트로트의 왕좌를 차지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각자의 이름을 걸고 펼친 치열한 경쟁에서 결국 누가 최고의 자리를 차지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끊임없이 주목받아온 그들의 브랜드 평판은 이번 달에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와 같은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거둔 성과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펼쳐진 이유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당신이 생각한 그 트로트 스타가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지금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탑 오를 공개합니다. 오 위 박서진 장구의 신, 무대를 장악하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오 위는 바로 박서진이 차지했습니다. 박서진은 최근 커런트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 우승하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노래를 부르며 장구를 치는 독특한 스타일. 트로트와 전통 장구의 완벽한 결합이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며 그의 공연을 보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박서진은 결승 무대에서 타령을 선곡하며 특유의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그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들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오 점 만점 중 사 점 오칠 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그의 브랜드 평판에도 큰 영향을 미쳤고, 방송 이후 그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급증했으며 유튜브에서 박서진 흥타령 영상은 단기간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박서진의 인기 상승은 단순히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만의 독창적인 퍼포먼스 덕분입니다. 전통 트로트와 퍼포먼스를 접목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박서진은 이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가 준비 중인 전국 투어 콘서트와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과의 대형 콜라보 무대도 큰 관심을 모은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이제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무대와 활동이 어떻게 펼쳐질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브랜드 평판 오 위에 오른 박서진, 그의 트로트 왕으로서의 도약을 함께 지켜보세요. 사 위 손빈아 트로트의 새로운 별, 무대를 빛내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사 위에는 손빈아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지만 그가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손빈아는 감성적인 무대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스타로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 삼 결승전에서 손빈아가 부른 연모는 단연 화제였습니다. 그의 깊은 감정과 완벽한 기교로 무대를 사로잡았고 이 무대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관객들의 기립 박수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장면은 역대 미스터 트로트 시리즈 중 최초로 마스터 점수 만점을 기록하며 손빈아는 그야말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 거듭났습니다. 방송 직후 손빈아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이 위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유튜브에 업로드된 연모 무대 영상은 단기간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또한 손빈아의 브랜드 평판은 방송 이후 급상승했으며 현재 그는 새로운 앨범 발매를 준비 중입니다. 이 앨범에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수록될 예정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팬미팅 및 콘서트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손빈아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며 그의 유머와 인간적인 매력으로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예능을 넘나드는 그의 활동은 앞으로도 더욱 기대를 모은다. 손빈아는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브랜드 평판 사 위에 오른 손빈아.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전하는 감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지금 그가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함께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입니다. 삼 위 박지현 감성 트로트의 왕자. 무대에서 감동을 전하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삼 위는 바로 박지현이 차지했습니다. 감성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는 박지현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절묘하게 결합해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영 점 오삼 퍼센트의 작은 하락이 있었지만 여전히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그의 인기와 안정적인 팬층을 입증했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그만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입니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바탕으로 발라드의 서정적인 요소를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눈물의 연가는 각종 음원 차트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음악방송에서 커버한 이문세의 사랑이 지나가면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유튜브 조회수는 오십만 회를 넘으며 네티즌들은 그의 감성적인 트로트와 발라드의 완벽한 조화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 상승은 단지 음원 차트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박지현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그 특유의 따뜻하고 솔직한 매력으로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특히 한 예능에서 공개한 그의 음악 인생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로 인해 그의 팬층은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트로트 어워드 이천이십오에서 베스트 감성 보컬상을 수상하며 감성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인정받았습니다.
현재 그는 첫 정규 앨범 발매 준비에 한창이며 이번 앨범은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풍 트로트, 팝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포함하고 있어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고 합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이천삼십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을 통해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새로운 음악 세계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브랜드 평판 삼 위에 오른 박지현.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새로운 트로트의 모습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이 위 김용빈, 미스터 트로트 삼 우승자의 전설적인 귀환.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 위에는 바로 미스터 트로트 삼 위 우승자 김용빈이 올랐습니다. 그의 브랜드 평판은 우승 직후 급상승했으며 그동안의 꾸준한 노력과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딘 그의 이야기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김용빈은 이십이 년의 긴 세월 동안 무대에서 쌓아온 실력과 감동적인 이야기 덕분에 대중들에게 더욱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우승을 차지하며 총 이백육만 표 이상의 실시간 문자 투표 중 사십사만 삼천이백오십육 표를 획득했습니다. 결승전에서 그는 나의 감사를 부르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그 목소리는 많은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특히 무대 중에 돌아가신 할머니를 떠올리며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린 모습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레전드 무대라는 반응을 얻으며 김용빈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우승 후 김용빈의 기존 곡들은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하기 시작했고 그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우승 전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의 음악과 감동적인 스토리에 매료된 팬들이 그를 더욱 지지하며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김용빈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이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토크쇼에 출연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미스터 트로트 삼 우승 후 새롭게 발표할 신곡과 함께 본격적인 솔로 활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김용빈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활약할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 그의 음악 인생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브랜드 평판 이 위에 오른 김용빈. 그의 음악과 진심 어린 이야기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펼칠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일 위 임영웅 트로트의 황제, 여전히 왕좌를 지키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는 역시 임영웅이 차지했습니다. 비록 지난달에 비해 영 점 삼일 퍼센트의 소폭 하락이 있었지만 여전히 트로트의 황제라 불릴 만큼 그는 압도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팬덤은 단순히 수치로만 표현할 수 없는 거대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그만의 음악과 영향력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하는 존재입니다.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이제 하나의 문화운동으로 발전했고, 이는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이번 분석에서 그는 긍정적인 반응률 구 점 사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중이 가장 신뢰하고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로 평가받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특징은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까지 미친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자신의 콘서트 수익 일부를 소외 계층을 위해 기부하는 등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의미 있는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스타라는 이미지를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습니다. 음악적으로도 임영웅은 여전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 운명 같은 너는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었고 유튜브 조회수는 빠르게 일 점 영영영만을 돌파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음악은 언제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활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임영웅은 이제 아시아 투어를 포함한 글로벌 활동을 준비하고 있으며 해외 팬들과의 만남을 위한 계획도 한창입니다. 그가 선보일 글로벌 프로젝트는 전 세계에서 트로트를 더욱 널리 알리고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열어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른 임영웅은 여전히 흔들림 없는 트로트계의 절대 강자로서 그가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 팬덤, 그리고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